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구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감사하십시다. 감사는 삶을 버텨나가고 이겨나가게 만드는 버팀마디이죠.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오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 동편으로 건너가는 중에 큰 광풍을 만나 죽을 지경에 이릅니다. 주무시다 일어나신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죠. 이것을 체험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시 생각합니다. 그럼 광풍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은 누구신가 알아볼까요? 해변에 모인 무리를 예수님은 배에 타셔서 저물 때까지 가르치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갈릴리 동편 거라사 지역으로 건너가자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무리를 가르치시느라 피곤하셨던 예수님은 배의 뒷부분 고물에서 주무셨습니다. 그런데 건너는 도중 큰 광풍을 만났습니다. 파도가 배에 들이쳤고 흔들리는 배는 침몰 직전이었습니다. 두려움에 쌓인 제자들은 급하게 예수님을 깨웠죠. 일어나신 예수님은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향해 잠잠하고 고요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아주 잔잔해졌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왜 이렇게 무서워만 하고 믿음이 없느냐 꾸짖으셨습니다. 이 이적을 체험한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생각하였죠. 여기서 예수님을 믿는 신앙은 순탄하고 형통하기만 할 것이라는 우리 기대가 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건너가자고 하신 항해가 아닙니까? 그러면 순탄한 항해가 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바람도 아니고 큰 광풍이 일어나 배가 침몰 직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잘못 선택했나요? 만약 우리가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미신입니다. 우리 신앙의 목적은 인생길이 순탄하고 형통하게 되는 것이 아니죠. 풍랑과 고난을 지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가고 주님의 뜻에 우리 자신을 항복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쩌면 더 많은 풍랑과 환난을 거치게 하시는지도 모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바다의 풍랑을 다스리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칠 절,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시편 팔십구 편 구 절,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이사야 오십일 장 구 절로부터 십 절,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아멘. 예수님은 풍랑과 환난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처럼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갑니다. 풍랑이 없으면 예수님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는 알 길이 없죠. 그러므로 풍랑의 위기와 환난을 만나면 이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만날 기회임을 깨달읍시다. 영적 근육을 키울 시간임을 인식하십시다. 풍랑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면 주님은 자연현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발견하고 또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구속의 주이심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요 구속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이것이 마가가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진리입니다. 광풍 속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온 힘 다해 찬양해야 하지 않을까요?
소리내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이면 다 순탄하고 형통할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함께하는 길이기에 풍랑과 환난은 어쩌면 더 많고 이 시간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 풍성하게 알게 하십니다. 풍랑을 통해 자연현상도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주님을 체험하게 하소서. 환난을 통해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는 구속의 주님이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그러므로 풍랑이 불어오면 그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더 풍성히 체험할 시간임을 알아 온 힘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